자, 그러면 오늘 두 주인공이신 원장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북문화원 제6대 임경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강북문화원 제7대 황정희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자, 내빈 소개는 이 정도로 진행을 하고요. 네, 다음은 이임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6대 임경자 원장님의 이임식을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자, 임경자 원장님께서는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네. 네, 참고로 장관 공로패는 이방일 부구청장님께서 수여해 주실 텐데요. 부구청장님께서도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다 버렸다. 안 나와.
네, 공로패 강북문화원 원장 임경자. 귀하는 2019년 2월부터 2023년 2월까지 강북문화원 원장으로 재직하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 주민의 문화향유 증진과 지역문화 창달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을 높이 치하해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2월 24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보균 대독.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 기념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로패와 함께 활짝 웃으시면서 사진 부탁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구청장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임경자 원장님은 잠시만 네, 무대에 계속 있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무대로 네, 계속 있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황정희 신임 원장님께서 임경자 원장님께 강북문화원 임직원 및 회원 모두의 뜻을 담아 행운의 열쇠를 전달하신다고 합니다. 예, 참고로 순금 10돈이라고 하는데요. 네, 황정희 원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행운의 열쇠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네, 행운의 열쇠 전달과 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만요.
네, 기념사진도 찍겠습니다.
가운데 조금만.
기념사진 함께 두 분 나란히.
아이, 진짜.
잠시만요. 네. 네, 그러면 이어서 강북문화원 직원을 대표해 박선혜 과장께서 앨범과 꽃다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앨범과 꽃다발 전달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또 꽃다발을 더 가지고 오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나오셔서 드리셔도 좋습니다. 네. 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 계시면 지금 단상으로 나와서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휴, 네. 두 분이 꽃과 함께 있으니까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그러면은 잠시, 네, 우리, 임경자 원장님께서는 잠시 꽃다발 내려놓으시고요. 네, 다시 무대 위로. 네. <laughs> 네. 꽃다발 많이 받으셔갖고, 네, 인기가 많으세요. 네, 이제 임경자 원장님의 이임사가 있겠는데요. 네. 자, 이임사 준비하실 동안 뜨거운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